안녕하세요. 블루일입니다. 전일 씨피아이가 좀 높게 나오면서 미장이 훅 밀렸는데 다행히도 <clears throat> 우리 증시는 그거 대비해서는 이제 덜 빠진 게 좀 고무적이었습니다. 뭐 하긴 뭐 걔네들이 올라간 거에 비해서 덜 올라갔으니까 덜 빠지는 게 당연하긴 한데, 하도 미장 영향을 많이 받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침에 좀 쫄, 쫄은 분도 많이 <laughs> 계셨, 계셨을 텐데, 그 뭐 기관 외인 기관 뭐 매도한 거에 비해서는 이제 기관에서 이제 투신하고 연기금이 조금 순매수로 코스닥 쪽에 들어와줬고, 아무튼 시총 상위주 강세라기보다는 고른 수급 분산이 좀 긍정적이었고요. 상승 종목수가 코스닥 쪽 많았던 게 좋았, 좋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전일 방산주 소개를 좀 드렸었는데 걔네들이 좀 움직여줘서 그것도 기분이 좋았고요. 그래서 오늘은 괜찮은 자리에 있는 전도 유망한 종목 하나를 또 가져와 봤습니다. 종목명은 그래디언트. 이게 원래 그 인터파크 했었죠. 그 전자상거래 업체인데 요즘은 그거 본업 외에도 바이오라든가 환경에너지 쪽으로 다양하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테크 선도 기업이라 하더라고요. 과학, 뭐 사이언스와 테크가 합친 어떤 그런 기업이라 하는데, 그 자회사 저기를 보면 이제 아이마켓 코리아라고 비투비 산업 자재 유통 및 구매 대행을 하는 업체가 있고, 거기에 또 세 가지 회사, 그 다음에 이제 그래디언트 바이오 컨버전스, 테라펙스 이런 자회사들이 있는데요. 이거 이제 그 이따 내용 본업 내용을 설명드리면서 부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긍정적인 요인으로는 씨티씨 바이오하고 프로바이오틱스 공동 연구 개발이라고 돼 있는데, 그 씨티씨 바이오는 그 아이에프에프 헬스로부터 이제 유산균 생산 안전성을 인정받은 프로바이오틱스 전문 생산 기업인데, 이 협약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래디언트는 삼 대 유산균 제조업체인 그 다니스코 뉴트리션 앤 바이오사이언스 코리아와 프리미엄 유산균주 원료 사용을 위한 상표, 상표권 사용 계약을 체결함으로써 이제 양사의 사업 협력에, 협력에 기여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티씨 바이오는 프로바이오틱스 균주 개발 전문성과 생산 인프라를 활용해 가지고 그래디언트의 제품 연구 및 생산을 지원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시-, 윈윈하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생뚱맞긴 한데 전구체 배터리 핵심 소재 기업인 정석케미칼의 이 대 주주이기도 합니다. 작년 구월인가 그 전구체 배터리 핵심 소재 기업인 정석케미칼 지분을 한 십팔 퍼센트 정도를 취득을 해서 이 대 주주에 등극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원래 이제 정석케미칼이 차선형 도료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제 전구체 배터리 핵심 소재인 고순도 황화리튬 양산 기술 개발에 성공을 해서 이제 에코프로비엠이라든가 미국 솔리드파워 등에 납품을 하고 있는데, 뭐 최근에는 완주 테크노밸리의 만평 규모의 이제 제이 공장 설립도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해당 모멘텀도 이제 부가적으로 튈 수 있는 그런 어떤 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체외진단 의료기기 기업인 엔비포스텍에도 투자를 했는데, 이제 이 회사 엔비포스텍에 이제 유상증자에 참여해가지고 지분 이십삼 퍼센트를 확, 확보했는데요. 작년 십일월 정도에 그 엔비포스텍은 그 원자힘 현미경을 통해 가지고 유전자의 증폭 없이도 혈액 속에 있는 암 유전자를 찾아내는 액체 생검 개발업체입니다. 이제 액체 생검이라면 이제 보통은 이제 조직을 떼서 검사하는 게 조직 생검인데, 그게 불가능한 경우에도 이제 액체 생검을 통해서 이제 검사가 가능하게 해서 암 환자의 개발, 치료 모니터링에 유용한 기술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야놀자 나스닥 상장 관련주이기도 한데, 그 이거는 이제 인터파크가 모태였었는데 그때 전자상거래 사업 부문을 물적 분할해가지고 야놀자에 매각한 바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야놀자 관련주를 좀 묶이면서 해당 이슈가 뜰 때마다 이제 나중에 이제 차트에서도 막 설명드리겠지만 그때마다 이제 매수세가 몰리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건기식 브랜드인 레드웰에서 이제 장 맞춤형 프로바이오틱스를 출시했는데, 그 아무튼 요쪽 그 건강기능식품 쪽으로도 좀 활성화시키는 그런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회사에서 휴레이 포지티브, 휴레이 포지티브와 에이아이 정밀 의료 엠오유를 체결했는데, 이제 그래디언트 자회사에 이제 그래디언트 바이오 컨버전스가 있는데, 이제 거기서 거기 그 디지털 헬스케어 신생 벤처인 휴레이 포, 포지, 휴레이 포지티브와 에이아이 정밀 의료에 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이월 육일에 그 협약에 따라서 이제 그래디, 그래디언트 바이오 컨버전스는 이제 암, 암 환자 유래 오가노이드 플랫폼을 활용해서 검증한 치료 반응 데이터를 제공하고, 휴레이 포지티브는 그 의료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로 예측한 치료 반응과 실제 치료 반응을 상호 비교함으로써 의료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성능을 고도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그러면 그 그래디언트 바이오 컨버전스는 뭐 어떤 기업이냐라고 하면 이제 세계 최대 규모인 오가노이드 빅데이터에 이제 독자적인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해서 그 혁신 신약 타깃을 발굴하는 국내 최초의 오가노이드 전문 기업이니까 아무튼 요 부분도 이제 향후 이제 성장성도 제법 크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따로 체크해 해보자면 피비알도 지금 영 점 삼이 배밖에 안 될 정도로, 이게 물론 그 매출에 비해서 지금 영업이익은 좀 낮은 편입니다. 왜냐면 이제 바이오 사업도 이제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런저런 어떤 요인들 때문에 실제 실적으로 찍혀 나오는 게 영업이익이 많지 않지만, 올해 이제 그게 확 상, 뭐야, 상향 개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먼저 주봉을 먼저 보여드리면, 주봉상으로 보면 지금 이제 코로나 팬데믹 때 빌빌 기다가 쭉 이제 올라간 게 이제 야놀자 관련해 가지고가 아니고 이제 이때는 매각 이슈였습니다. 이제 인터파크가 이제 매각 관련된 어떤 그런 모멘텀이 붙으면서 원래 매각 이슈에 상당히 많이 크게 작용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그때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했는데 지금 이제 보시면 약간 헤드앤숄더 비슷하게 거의 그 형태를 만들고 쭉 밀려 내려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거의 바닥을 기고 있다가 지금 두 번 동그라미 친 자리가 이제 일봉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이십삼 년 들어서 이제 야놀자 관련한 이벤트로 올랐던 타이밍인데 그 오월 달에 야놀자 이제 테마가 부각이 되면서 그때 이제 급등을 했었고 그때도 이제 상한가 간 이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작년 십이월 달에 또 야놀자 상장이 이제 임박했다는 소식에 상한가 한번 간 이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야놀자 그 모멘텀만 붙어도 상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이제 거래가 제법 터진 어떤 그런 흐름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 이후에 오월, 오월 이후에 쭉 하락을 하다가 이제 십이월 달에 한번 대량, 대량 거래 들어오면서 이제 추세를 돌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이평도 밀집되고 있고 중기 추세선이 지금 여기서 가격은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이 정도 가격을 지금 지켜주고 있는데요. 지금 가격만 지켜준다면 다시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육십 분봉으로 보시자면 지금 작년 십이월 이후에 이제 그 저가를 찍은 이후에 지금 물론 저가는 좀 더 내려가긴 했지만 만 삼천 원 라인이 거의 계속 지지 라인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계속 다중 지지 라인을 지지 라인이 되고 있고 지금 이평선 밀집하고 있고 그다음에 육십 분봉상의 장기 이평선에서 그 오늘 지지를 받고 이제 고개를 들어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의 횡보는 할 수 있겠지만 위로 고개를 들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만 삼천 원짜리 자리 지지 체크하면서 이제 분할로 매수 유효하고요. 뭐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분이라면 추가 매수도 유효할 거라 봅니다. 그리고 일, 목표가는 일 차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은 이전 그 고점 있는 부분 이 정도 라인이고요. 이만 원은 그 작년 오월 달에 그 고점 라인 부근입니다. 물론 이제 round figure 가격도 있고 그래서 만 육천 원, 이만 원 보고 대응을 하시되 장기적으로 이제 관점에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성만 좀 개선되고 하면 더 봐도 될 것 같긴 하지만 뭐 기간에 대해 미수, 미지수기 때문에 만 육천 원, 이만 원 정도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